제 기준의 마지노선은 최소 세 개예요. 네, 최소한 세 개는 돼야 애가 좀 생기가 돌고, 네 개가 그냥 좀 일반적인 거고, 가능하면은 여섯 개. 네, 디테일이 달라집니다, 진짜로. 저는 아무리 요청해봤자 자료를 공유할 생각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쓸데없는데 힘 빼지 마시고, 그 다음에 옷에 적용하는 마찰력? 그거를 제로로 만들 수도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썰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 네, 브이에이엠에 대해서 어, 이제 어떻게 까는지, 어떻게 하는지 그걸 다 설명드렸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자주 묻는 질문이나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쓰는 이제 세팅, 이거 한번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뱀에 대해서는 아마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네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은 누르지 말고 <laughs> 그냥 좋아요 누르고 그 다음에 광고 수익이라도 얻게 그냥 영상 몇 바퀴 쭉 돌려주세요. 뭐 어쨌든 일단 가장 많이 묻는 질문들부터 해볼게요. 뱀 그거 왜 하냐? 어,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신기해서 해봤어요. 네, 신기해서. 제가 그 퀘스트 쓰리가 있거든요. 이걸로 VR 게임을 해봤는데 어, 비트세이버 이런 거? 어, 재밌지. 신선하고. 근데 여기서만 돌리는 VR 게임이랑 컴퓨터로 돌리는 VR 게임이랑은 퀄리티가 아예 달라요. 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퀄리티 자체가 완전 달라요. 네, 컴퓨터로 하는 거랑 이제 그냥 얘 stand-alone으로 하는 거랑. 그렇기 때문에 얘만 썼을 때에도 되게 신세계였거든? 왜 우리가 놀이동산 가면은 왜 그 이상한 안경 끼고 막 뭐 의자 흔들리고 물 날아오고 막 바람 나오고 그런 거 갖다가 포디 체험 막 그렇게 하는데, 여러분이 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진짜 이 공간 속에 그냥 들어가 있어요. 네, 브이알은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그냥 이 공간 속에 들어가서 얘랑 바로 마주보고 있어요. 네, 그게 브이알입니다. 아예 경험 자체가 완전 틀려져요. 그래서 저는 궁금해서 시작한 게 가장 컸고요. 그 다음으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VAM 그거 약겜 아닌가요? VAM 자체는 그냥 시뮬레이터예요. 그냥 브이에이엠만 놓고 보잖아? 아무것도 없어. 어. 근데 말했듯이 이제 VR 가상현실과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뭔가 씬을 만들고 사람을 만들 수 있다 라는 점이 합쳐지면서, 네, 부정하진 않을게요. 성인 컨텐츠가 엄청나게 많기는 합니다. 근데 뭐 미성년자면은 솔직히 성인 컨텐츠를 성인이 지나서 처음 본 사람들이 <laughs> 얼마나 있을까? 어. 그리고 이거는 엄마 아빠 몰래 하기도 힘들어. 브이알로 해야 돼. 이거 엄마 아빠 몰래 절대 못해. 그래서 아마 대부분이 성인일 텐데, 야 씨발 성인이 성인 게임 하는 게 뭐 잘못된 거냐? 할 수도 있지? 내가 약게임 하는데 뭐 보태준 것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아마 그 노란 딱지 위험성이나 이제 또 괜히 섹슈얼한 거 다뤘다가 피곤해질 수도 있으니까 아마 그래서 유튜브에도 가이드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알바야? <laughs> 난 이미 <laughs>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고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야한 목적의 씬들이나 이런 게 진짜 많아요. 그거는 부정하지 않을게. 내가 봤을 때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다 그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가 어 진짜 좀 건전한 어 그런 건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많이 묻는 거, VAM 그거 요구사항 많지 않나요? 요구사항 같은 경우에는 케바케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VAM 처음 쓸 때 알티엑스 삼공칠공으로 썼어요. 네, 알티엑스 삼공칠공으로 쓰다가 지금 이제 씨피유 구팔공공 엑스 쓰리디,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오공구공 이걸로 맞추고 브이에이엠을 그냥 풀옵션으로 때려 돌리고 있는데, 제가 듣기로는 삼공칠공보다 못한 그래픽카드도 돌릴 수는 있어요. 왜? VAM은 그냥 시뮬레이터니까 <laughs> 어, 단지 이제 그걸로 구현하는 씬이나 룩이 어, 박살나 있겠죠, 퀄리티가. 그래서 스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조정하면 되나요? 자, 스펙 최적화를 잠깐 말씀드릴 건데, 자, 멈춰봐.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제 스펙을 조정할 수가 있어요. 자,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당연히 여러분들의 그래픽카드에 따라서 어, 스펙은 달라집니다. 자, 첫 번째로 렌더 스케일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퀄리티라고 보면 돼요. 네, 그래가지고 영 점 오가 최하인데 저는 그래도 일 점 영 정도는 주는 거를 추천합니다. 네, 그 다음에 Mirrored Surface, Real Time Reaction, Soft Body Physics, Generate Depth Texture, 이거는 여러분의 사양이 좀 빡세다 싶으면은 그냥 끄세요. 인게임에서 보여지는 거에 그렇게 큰 영향도 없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게 그 특정 씬의 동작이나 그런 거에 연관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필요하면은 끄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Shader Quality, 얘부터는 <laughs> 퀄리티에 직결되는 거야. 네. 얘는 최소한 미디움으로 놔야 되는데 미디움으로 놓으면은 되게 어색하죠? 네. 가급적이면은 하이 두시고요. Mesa Level 같은 경우에는 이거 anti-aliasing이거든요. 머리카락을 잘 보세요. 엄청 까끌까끌해지고 엄청 부드러워지고. 근데 머리카락이 그렇게 이제 막 이슈가 될 정도로 큰 문제는 아니라서, 근데 사양은 되게 많이 먹어. 그 다음에 픽셀 라이트가 있는데 얘는 아까 shader랑 마찬가지로 가급적이면 사수를 하세요. 자, 이 픽셀 라이트가 뭐냐면은 조명이에요. 조명을 빵개로 해서 <laughs> 애가 생기가 없어졌어. 그리고 여섯 개 했을 때 차이가 확 나죠. 네. 그래서 어, 영 개는 진짜 이렇게는 하지 마. <laughs> 이렇게는 하지 말고, 제 기준의 마지노선은 최소 세 개예요. 네, 최소한 세 개는 돼야 애가 좀 생기가 돌고, 네 개가 그냥 좀 일반적인 거고, 가능하면은 여섯 개. 네, 디테일이 달라집니다, 진짜로. 스무스 패스는 전 잘 신경 안 쓰고, 글로우 이펙트도 어, 뭐 빛나는 효과? 그, 야, 여기 봐봐. 끄고 키고. 음, 이 화면 차이가 별로 없네. Process Priority는 무조건 하이. 저는 이걸 real-time 안 되더라고요. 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제 모니터가 이백사십까지 되기는 하는데 의미가 없어요. 결국 퀘스트 쓰리가 백이십밖에 지원을 안 해. 예, 기기 자체는 육십인가? 스팀 브이알이나 그 다른 VR 게임 피씨로 연동했을 때 그때는 이제 백이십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백이십.
Physics Update Cap, 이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 결국 중요한 거는 얘네들 세 개라서. 그 다음에 캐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거 키는 거 되게 추천해요. 왜냐면은 이게 그 용량을 좀 많이 잡아먹는데 한 번 킨 거는 되게 빠르게 불러올 수 있어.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로딩이 좀 오래 걸리고 있죠. 칠십오 개. 근데 얘를 자, 태권도 소녀에서 딸깍 하면은 하나 둘 셋 딱 이렇게. 네, 아까보다 훨씬 빠르죠. 로딩도 짧아졌고. 그래서 캐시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진짜 없으면 모르겠는데 가급적 키세요. 로딩 속도가 너무 차이나. 그 다음에 퍼포먼스 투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뭐 씬이나 preset 불러올 때 이제 뭐 최적화를 해가지고 메모리를 아낀다고 하는데 메모리 십육 기가는 솔직히 다 넘지 않나? 예, 이건 그냥 끄세요. 예. 그 다음에 VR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기기에서 세팅을 해야 되는 거고, 여러분의 기계가 뭐 좋은 VR 기계일수록 당연히 브이알에서 보는 해상도나 이런 거는 더 좋아지겠죠. 네. 그러면 이제 브이알이랑 피씨랑 뭘로 연결을 해야 될까요? 이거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네. 내가 알기로는 스팀 VR, 그 버추얼 데스크탑, 그리고 에어링크인가? 뭐 그것도 있고. 근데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거는 버추얼 데스크탑이고 저도 그걸로 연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버데탑 추천하는데 그거는 VAM 가이드가 아니니까 그냥 이쯤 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많이 묻는 질문, 뱀 허브에서 받는 씬이나 캐릭터 퀄리티가 그렇게 높은 것 같지가 않아요. 네, 왜냐면은 보통 그런 거는 무료라서 그럴 확률이 높죠. 진짜 여러분이 이 정도 퀄리티의 그 씬이나 룩을 원한다? 그런 거는 보통 이제 돈 받고 <laughs> 팔고 있을 거예요. 보통 이제 VAM creator들이 거의 다 페이트론에 있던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laughs> 지금 멤버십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예, 멤버십으로 해가지고 한 달, 한 달짜리 잠깐 가입한 다음에 자료 다운받고 이제 멤버십 끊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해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확실히 유료로 다운받은 것들은 퀄리티가 다르긴 달라요. 그건 인정. 아니면은 뭐 인터넷으로 찾아봐서 다운받아도 되는데 어, 찾기 힘들 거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다 돈 주고 다운받았고, 그리고 얘네들도 그 다운받은 자료는 공유하지 말라고 하니까 저는 아무리 요청해봤자 자료를 공유할 생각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쓸데없는데 힘 빼지 마시고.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쓰고 있는 이제 편의사항들, 편의시설? 편의사양? 네, 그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세션 플러그인으로 두 개 쓰고 있어요. 브라우저 어시스트랑 이제 유아이 Assist. 자, 브라우저 어시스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add plugin 눌러가지고 이거 검색해서 넣으면은 이렇게 뜨거든요. 넣기만 하면 돼요. 얘는 넣으면은 여기에 이런 식으로 그 플러그가 생길 거야. 얘를 누르면은 여러분이 씬이나 그런 것들을 좀 더 쉽게 검색할 수 있어요. 씬이나 자, 이렇게 preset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이 편하게 볼 수 있고요. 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편하게, 그리고 검색 기능 이제 검색해가지고 뭐 나오게끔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유아이 Assist. 이거 진짜 편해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시간이 나와 있을 거예요. 여기 누르면은 quick menu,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바꾸든 옷을 바꾸든 그냥 딸깍딸깍으로 쉽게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기능이고요. 이렇게 옷 같은 경우에도 딸깍딸깍으로 바로바로 옷 바꿔 입을 수 있고, 이렇게 딸깍하면은 사람도 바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이 버튼에 뭘 넣을지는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그래서 기능 같은 경우에는 뭐 gaze, 나랑 눈이 마주치게 하는 기능 이런 것도 있고요. 날 보게. 그게 아니면은 spawn, 뭐 그 전편에서 예시로 들었듯이 뭐 사람을 한 명 더 소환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옷에 적용하는 마찰력, 그거를 제로로 만들 수도 있고요. 그걸 리셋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플러그인, 이제 씬 플러그인, 씬에다가 뭔가 특별한 적용을 할 수 있는 플러그인을 갖다가 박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Naturalize를 쓰고 있는데 얘가 이제 그 VR 손으로 할 때 뭔가를 터치하면은 그 살점, 뭐 가슴이나 엉덩이 눌렀을 때 반응이 있잖아. 그게 아마 기본적인 세팅으로는 되게 어색하게 들어가 있을 텐데 가슴이나 엉덩이 부분에 탄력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를 조정해주는 기능이에요. 뭐 아무튼 되게 다용도로 쓰기 좋아요. 물론 이제 씬에서 이제 뭐 다음 장면으로 넘어간다든가 그런 기능들이 없어서 좀 아쉬운데, 걔만 어떻게 세팅하는지 보여드리고 VAM 가이드 영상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유아이 Assist, custom 유아이를 누르면은, 자, 일단 그리드 같은 경우에는 자, 오 곱하기 육 요거 한 판을 말하는 거예요. 요 한 판을 말하는 거고, operation은 각 버튼마다 이제 무슨 작업을 할지 그걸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제 세팅에서 그리드 이 번을 보시면은 자, 세 번째 줄 그 VR hand 손 보여주는 거 요렇게 세팅돼 있고요. Gaze 같은 경우에는 저를 바라보는 거, 눈 마주치는 거, 이거는 이제 외부 플러그인, 플러그인 컨트롤 누르고 이제 그 플러그인을 불러와라 라고 한 거고요. Spawn 같은 경우에는 뭐 아까도 말했지만 그 사람 소환하고 이럴 때 쓰는 거고요. Load Appearance Preset은 말 그대로 preset load, 그래서 어떤 preset을 불러올래 했을 때 얘를 딱깍 누르면은 요 appearance, 요 캐릭터가 불러져 오는 겁니다. Appearance 말고도 이렇게 clothing preset, 그 옷 같은 경우에만 따로 불러올 수도 있어요. 나머지는 여러분 취향이에요. 여러분이 VAM 하면서 그냥 필요하다 싶으면은 플러그인 검색해가지고 다운받으시면은 좀 더 편하게 VAM을 할 수 있겠죠. 혹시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거나 아니면 뭐 뭐가 안 된다 싶은 게 있으면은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몰라요. 예, <laughs> 전 그냥 <laughs> 저 혼자서 다운받아서 이제 이것저것 해보고 하는 거라서 저도 전문가는 아니라서 커뮤니티나 이런 데 물어보는 게 좀 더 정확할 거예요. 아무튼 이제 VAM에 대해서 몰랐거나 아니면은 VAM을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하는지 몰랐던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의 썰은 여기까지.